사이버 정글에 따뜻한 에너지를 전달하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동초등학교 6학년 김규연입니다. 제2회 푸코포럼의 청소년 대표 연사로서 여러분들 앞에서 발표할 기회를 갖게 되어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사이버 폭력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이버 폭력은 인터넷을 통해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언어나 이미지들을 일방적으로 전달하여 정신적, 심리적 고통을 주거나 피해를 주는 행위라고 합니다. 인터넷의 특징은 익명도 가능하기 때문에 언어나 이미지를 통해 쉽게 다른 사람에게 고통을 줄 수 있다는 점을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사이버 폭력은 직접적으로 때리거나 몸에 상처를 남기는 폭력과는 다르게 오랜 시간 동안 지워지지 않을 마음의 상처를 주어 평생 상대방을 괴롭히게 된다고 합니다. 저는 평소에 사회 문제에 대해 관심이 많아 뉴스 기사 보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코로나로 인해 언택트 사회가 이어지면서 사이버 폭력이 더욱 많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 전 집단 사이버 폭력으로 인해 숨진 16살 여중생의 기사를 읽게 되었습니다. 피해자의 친구들은 매일매일 SNS를 통해 허위 소문을 퍼뜨리고 협박 문자와 욕을 하며 지울 수 없는 고통을 주었다고 합니다. 피해자는 결국 절벽 끝에 서 있는 마음으로 안타까운 결정을 내리게 된 것이었습니다. 최근 교육부의 조사에서도 10명 중 1명꼴로 사이버 폭력을 당하는 현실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사이버 폭력으로 인해 아픔을 겪는 청소년들이 증가하다 보니 혹시 저의 미래가 되지 않을까 걱정하는 마음도 생겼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누군가를 때리거나 물건을 빼앗는 등 물리적인 폭력은 폭력이라고 생각하지만 언어폭력은 폭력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저는 청소년 당사자로서 사이버 폭력 문제, 특히 사이버상에서 일어나는 언어폭력을 꼭 해결해야겠다고 다짐해왔고 몇 가지 사이버폭력 예방 실천 방법을 이 자리를 통해 제안하려 합니다. 자신이 하루에 비속어와 욕설을 얼마나 많이 사용했는지 체크해보기입니다. 본인 스스로 하루 동안 비속어와 욕설을 얼마나 사용했는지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된다면 반성과 다짐을 통해 사이버 폭력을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교내에서 선플 달기 캠페인 실천해보기입니다. 특정 기간 동안 서로를 칭찬하거나 존중하는 말을 한마디씩 해보는 건 어떨까요? 좋은 말이 상대방을 얼마나 기분 좋게 하고 용기를 주는지 모두가 느끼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나쁜 말은 사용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셋째, 주변의 친구를 잘 살펴보며 관심 갖기입니다. 사이버 폭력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은 청소년들이 상처를 받고 있지만 소심한 성격으로 친구나 어른들께 아픔을 말하지 않는 친구들이 주변에 있을 것입니다. 사이버 폭력으로 고통을 받는 친구가 있는 경우 우리가 먼저 도움의 손길과 열린 마음을 보여준다면 그 친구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제안한 사이버 폭력 예방 실천 방법 3가지를 우리 모두가 스스로 실천하려고 노력한다면 사이버 폭력을 당하는 청소년들이 점차 줄어들고 그들의 상처도 조금씩 치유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사이버 폭력을 당하는 친구를 만나게 된다면 친구의 고통을 방관하지 않고 친구의 입장에서 사이버 폭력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앞장서서 노력하겠다고 약속드립니다. 강연을 마치면서 사이버 폭력 오행시로 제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사이버 폭력으로 인해 많은 청소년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파하고 있습니다. 2. 이롭고 정의로운 생활을 위해 사이버 폭력, 이젠 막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할 생각은 버리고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따뜻한 마음으로 대해주어야 합니다. 폭력 없고 사랑이 넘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역경과 고난으로부터 우리 청소년들이 힘들어하지 않도록 사이버 폭력을 예방하기 위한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실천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의 관심과 배려로 사이버 폭력이 없는 아름다운 사이버 환경을 만들어가길 희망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